미대입시닷컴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2022학년도 미대 수시 경쟁률에 대한 영상입니다. 특히 서울 수도권 디자인 계열 실기 전형 경쟁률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로는 서울여대 시각디자인과로 93대 1의 경쟁률이며 12명 모집에 1116명이 지원하였습니다. 2위로는 동덕여대 시각디자인과 69.83대 1, 12명 모집에 838명이 지원하였습니다. 3위 서경대학교 시각정보디자인 64.75대 1, 12명 모집에 777명 지원. 4위로 덕성여대 아트앤디자인과로 기초디자인 실기 유형으로 63.38대 1, 21명 모집에 1331명 지원하였습니다. 사고전환 실기는 22.44대 1, 색채 소묘는 31.5대 1입니다. 5위 서울여대 산업디자인과는 62.69대 1, 13명 모집에 815명이 지원하였습니다. 6위로 동덕여대 미디어디자인과로 58.75대 1, 12명 모집에 705명이 지원하였습니다. 7위로 경희대 국제시각디자인과는 54.58대 1로 12명 모집에 655명이 지원하였습니다. 8위 동덕여대 실내디자인과는 54.33대 1, 12명 모집에 652명 지원하였습니다. 9위로는 서울여대 공예전공으로 52.63대 1로 19명 모집에 기초디자인이 748명, 발상과 표현이 190명, 사고전환이 62명 지원하였습니다. 10위로 서경대학교 생활문화디자인과로 52.42대 1로 12명 모집에 629명이 지원하였습니다.